안녕하세요. 땀쫄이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킥복싱을 체험하러 왔습니다.
킥복싱 너무 궁금한데요?
네, 저도 너무 궁금해요.
네, 이렇게 상대방을 뭔가 타격한다, 때린다라는 게 좀 무섭기도 하고 <laughs> 좀 겁나잖아요.
맞아요. 저는 전부터 킥복싱을 해보고 싶었는데 왜 등록을 안 했냐면 복싱이나 킥복싱은 기초 체력이 중요하니까 가면 삼 개월 동안 줄넘기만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맞아요. 저도 줄넘기는 좀 약하거든요. 중학교 때 해봤는데 <laughs> 줄넘기만 항상 C인가 D인가 나왔던 것 같아요.
아, 진짜 그 정도로?
네, 못했어요.
그럼 제가 드디어 드디어 지쪼리를 이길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제가 오늘 과연 지쪼리보다 줄넘기를 잘 할지 안 할지. 그리고 요즘 무쇠소녀단에서도 복싱을 하잖아요.
복싱. 네.
그래서 이슈가 돼서 좀 더 우리가 용기 내서 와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 진짜 감동받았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그렇게 멋지게 해보고 싶어요.
저도 기대돼요.
네. 땀을 얼마나 또 쫄쫄 흘릴지. 그럼 저희가 킥복싱을 체험해보도록 할게요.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생겼다, 잘생겼다.
<laughs>
똥미남, 똥미남. 여기는 원장님, 관장님이라고 하나요?
관장님, 안녕하세요.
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관장님 계시고 킥복싱 좀 인테리어가 굉장히 예쁘네요.
<laughs> 세련됐어요.
샌드백 맞죠?
네.
여기 조명이 파란색이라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죠?
포인트가 들어가서 관장님 정리를 <laughs> 엄청 차곡차곡 하셔요.
네. 정리를 잘하셔요.
여기가 스파링하는 곳인가 봐요. 저희는 언제쯤 한판 붙으셔야죠, 저랑.
아, 그래요?
<laughs>
저랑은 안 붙으세요? 아, 이게 이렇게 팔 끼고 하는 거네요. 여기가 탈의실이고 여기가 화장실이고.
여기가 여자 탈의실. 아하.
먼저 몸풀기로 하실 거예요. 내일 스트레칭하고 근력 운동하고 이제 오늘 킥복싱 이렇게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이제 스트레칭 한번 진행해 볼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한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점프 스쿼트 진행하실 거고요. 스쿼트처럼 바로 내려가시고 올라올 때 점프. 보이지 않게 조금 잡아주시고요. 최대한 한 발로 밸런스 잡아주시면서 런지 할 때 앞무릎 무릎 안쪽으로 보이지 않게 잡아주시면서
아, 이게 보기보다 많이 힘드네요. 아이고 힘들다.
옆으로 나 완전 F형이에요, F. 아니, 뛰진 않을 거고 걸어보실 텐데 다리는 어깨 넓이 좀 이상으로 벌려주고 이제 여기서 살짝 다리 힘 빼시고 뒷발 뒤꿈치 들어서 앞다리로 체중을 옮겨볼게요. 주먹 가볍게 쥔 상태로 턱에 붙여줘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럼 이제 저희가 반대손은 얼굴 딱 붙여주시고 스텝 밟다가 앞발 밟으면서 스텝 바꿔줘요. 이제 스텝 밟고 스텝. 이번에는 오른손, 뒷손, 스트레이트 한번 해볼 건데 스트레이트는 팔 동작은 잽이랑 똑같아요. 들어오고 나서 주먹이 정면으로 뻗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몸으로 당겨오고 하나, 둘, 하나, 둘. 저희가 제일 많이 하는 리드 그리고 로우 킥 끝까지 배워볼 거예요. 스텝 밟아주시면서 왼발이 바깥쪽으로 돌아가시면 돼요. 하나 하시면 돌아가고 둘 하면 오른다리 그대로 정면으로 올리면서 다시 스텝 밟고 하나, 둘 하고 돌아오고. 팔 들어. 둘, 빵. 눌러. 눌러. 힘 빼고 하고 하고. 약간 스파이가 미안해서 못 때릴 것 같아. 니 다 빼고 있다 이러고 왼발로 하나 차고 눌러. 다시 빵.
와, 선생님 너무 때리는 거 아니야?
저도 이런 게 처음 맞아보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괜찮아요. 저는 괜찮아요. 진짜 저도 그냥 좀 신기해가지고. 아 진짜 힘이 실리고. 자, 이번에 한번 로우 킥 차볼 건데 그리고 발 잡으셔가지고 좀 더 멀리 이런 이런 거 잡지 마세요.
아, 여기서? 네.
발 쭉. 오케이. 네. 이런 게 오히려 이 킥 같은 경우에는 볼게요. 이번에는 이 분씩 가실 거예요. 이 분씩.
네.
현실에 최소 한 번 더 가보실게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저희 사진 찍고 마무리할게요. 네, 원. 킥, 한번 밀어주세요. 세게. One, two, 들죠. One, two, 빠지고. One, two, 둘, 들죠. 둘, one, two. One, two, one, two, 가드, 가드. 감사하겠고요. 하고, 하나, 둘, 하나, 둘, one, two, one, two. 둘, 셋, 넷. 오른손 제끼고, 들죠. 킥. 에이, 다시 킥. 에이, 다시 one, two. 심호흡 한번 하자, 심호흡. 다시 아홉, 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힘들지?
아, 진짜 힘들다.
바닥에 보이나요? 여기
아, 저는 들고 찍으시나 하고.
아니, 나도 긴장되셔갖고 들고 찍으시는 바닥에 버렸어.
바닥이 아니라 여기 밑에 공, 그게 아니라 여기 공간이 있는데. 아니,
아, 이거 던지고 너무.
아니 그래도 이게 선물 받은 거예요. 그냥 좀 제가 그래도 체육관에서 무거운 이미지인데.
아. 먼저 관장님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 여기 북구 우남동 피닉스짐 운영하는 관장이고요. 네, 이제 보시다시피 피더블유에프 육십삼 킬로그램 한중, 한중 챔피언전에서 타이틀 하나 땄고요.
아,
그리고 여기는 씨에이치에프씨라는 완도단체에서 칠십 킬로그램 시합에서 벨트 하나 땄습니다.
아, 대단하세요.
네, 저는 이제 두 단체 체급이 다른 두 체급으로 챔피언
와, 두체급 챔피언 좀 없는 거 아닌가요?
대단하시다.
현재,
체급이.
<laughs> 피닉스 짐이라는 곳은 그럼 킥복싱을 전문으로 하는 곳인가요?
현재 유지하고 있고요. 네, 저희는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해가지고 킥복싱 전문으로 해가지고 유명한 케이원이라는 단체가 있는데 거기서 유일하게 선수 배출도 해봤었고요.
어, 네. 어, 어. 그러면 저희가 이제 운동을 선택할 때 킥복싱이랑 복싱 차이점이 궁금한데 좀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네. 네. 이제 복싱 같은 경우에는 다리를 제외, 주먹을 많이 쓰고요. 상체 이제 주먹은 얼굴, 몸통에만 가능합니다.
어, 음,
그래서 이제 주먹이 날라올 때 머리 안 맞기 위해서 회피하는 동작들이 더 많고 스텝을 많이 밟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근데 이제 킥복싱 같은 경우에는 복싱에서 주먹 기술도 쓰지만 발차기, 그리고 무릎, 클린치라는 잡고 흔드는
음,
어, 어, 어.
싸움, 이런 싸움도 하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있죠. 팔, 다리, 무릎까지 쓴다는 차이.
음,
그러면은 좀 어떤 분들이 킥복싱을 하면 더 좋을까요?
킥복싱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팔, 다리를 엄청 많이 쓰시다 보니까 좀 더 기능적일 뿐더러 많이 유산소를 좀 하시거나, 그래서 이제 내가 좀 더 몸을 그래도 다리를 많이 올려보고 기능적인 몸을 갖고 싶다 하시면은 이제 킥복싱 선택해 보시면
어, 어, 맞아. 음, 킥복싱으로.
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안녕하세요. 땀쫄이들입니다.
오늘 저희가 킥복싱을 배웠는데요.
어땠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좋았어.
근데 우리 맨날 좋았다라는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좋았지. 너무 재밌었고 스트레스가 많았나 봐요. 그죠? <laughs> 저는 여기 우리 집졸이가 태어나서 누구한테 화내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그 선생님을 때리더라고. <laughs>
진짜 의외로 몰랐던 재능을 또 발견했습니다.
어, 진짜 잘하더라고.
어.
너무 재밌었지 않아요?
진짜 재밌었어요.
선생님이 잘 잡아주셔가지고 킥복싱도 너무 재밌었고, 어.
꼼꼼하게, 꼼꼼하게 티칭을 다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재밌고.
맞아. 너무 재밌었어요, 그냥. <laughs> 그래서 저희 결제를 하러 가기로 했어요. 삼 개월 결제를 하고 대회까지 한번 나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고, 어, 여자분들 요즘 세상이 흉흉하니까 호신용으로 배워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네. 그렇죠. 정말 속에 있던 잠재력을 이끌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관장님이었습니다.
맞아.
<laughs> 너무 좋다.
지금까지 땀쫄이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운동은 뭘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맞추신 분께 스타벅스 쿠폰 한 잔 드릴게요.